뮤탈. 그렇지. 용 하나 먹었고 1+1 오지게 걸렸고. 뮤탈은 가격이 싸가지고 영웅 많이 걸리면 개이득이지. 이건 진짜 영웅이 많이 걸려야 돼, 뮤탈은. 데미지가 쓰레기라서. 대신에 뭐 쿠션은 좋으니까. 영웅 한 개 먹었고. 배틀이 제일 좋은데. 그렇지. 배틀이 제일 좋긴 한데 뮤탈은 변수가 있거든. 이게 시민이 한 마리밖에 안 먹어가지고 영웅이 운이 좋으면은 존나 많이 뜨니까 결국에는 이게 영웅빨 게임이라서. 그리고 쿠션도 무시할 수 없지, 뮤탈에. 데미지는 존나 구데기인데 영웅이 많이 떠야 돼 진짜. 아씨. <laughs> 1+1 오지게 주네. 영웅 안 주고. 1+1 좋았다. 일단 빠르게 3업 정도 찍어놓고 영웅을 많이 보유해야 되는데, 이게 뭐 배틀이고 뭐고 간에 결국에는 영웅이 많이 없으면 이게 못 이기더라고. 미네랄도 잘 떠야 되고 결국에는 운빨 게임이지. 아 뭐야? 뭐야 <laughs> 씨발. 뽑을 때마다 1+1 주는데? 행사 기간인가? 뮤탈 이거 행사 아냐? 1+1 지렸다. 가디언. 오, 쿠쿨자. 얘는 사거리가 장점이지. 데미지랑. 어예 어예 어예, 좋아 좋아. 야, 운 좋은데 오늘? 오늘 첫판 이거 운 좋다. 좋아 좋아 좋아. 아야. 아 이거 creep 이거 때문에 맞추기 살짝. 됐어 됐어 됐어. 영웅 두 마리 일단 먹었고. 아비터는 절대 가면 안 돼. 데미지가 세더라도 상성이랑 공격 그 속도가 쓰레기라서 아비터 절대 가면 안 됩니다. 어 뭐야 이 새끼. 어 뭐야. 어 뭐야 이 새끼 뭐야. 영웅 존나 많아. 이게 한 개짜리는 진짜 영웅이 많이 떠야 돼.
이게 두 마리고, 배틀 두 마리고, 아비터 두 마리고, 이건 뭐 필요 없고, 가디언 두 마리, 나머지 다 한 마리거든? 이런 거 뭐 뽑을 필요 없고. 오, 뭐야, 영웅 두 마리? 야, 미쳤다, 미쳤다. 운빨 미쳤는데, 이거? 오, 잘하면 이기겠다. 이길 수 있겠는데, 이거? 운빨 개지렸고요. 이거 잠만. 배치를, 일반을 밑에 내리고, 영웅을 위에 배치하자. 야, 오늘 첫 판부터 지금 장난 아닌데, 운빨? 개 미쳤고요. 이게 <laughs> 공중이라서 이게 서로 안 겹치게 잘해줘야 돼. 극혐이거든. 이거 막, 야야야, 이게 극혐이야. 공중은. 배틀은 포기할 수 있는데. 요거 관리 잘해줘야 돼. 아, 야야야, 아, 씨발. 개극혐인데? 아, 날개, 씨. 날개 관리하기 개어렵다, 뮤탈. 최대한 좀 겹쳐야 되는데, 좀 붙어야 되는데. 유닛을 많이 뽑을 거라서. 와, 뭐야!
Not enough minerals.
뭐야? 야, 오졌다. 운빨 미쳤는데, 이거? 운빨 개지렸고요. 아까 1원 한번 딱 뜨고, 그 다음 다 5원 아냐? 좋아, 좋아. 영웅 4마리에다가 업그레이드 잘 됐고. 무난하게 잘하면 이길 각인데, 이거? 그렇지. 드디어 한 개 떴네. 드디어 본전 하나 먹었구만. 요거 하나 빼고 다 이득 받네. 전부 다 1+1 영웅. 이거 뭐 무난한 승리 각인데, 이거. 너무, 너무 잘 떴다, 이거. 가디언. 야, 가디언은 내 생각보다 좀 별로인 것 같아, 가디언은. 별 메리트가 없어. 사거리 길어봤자. 그냥 뮤탈 뽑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뮤탈에 쿠션도 있고, 한 마리니까 영웅이 더 많이 뜰 수 있잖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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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<laughs> 씨, 물량 봐라, 야. 야, 내 물량 봐. 씨, 벌써 지금 한 절반 채워버렸는데, 물량? 물량 지린다. 오메. 좋아, 좋아. 야! 이야, 미쳤다, 미쳤다, 개 미쳤다. 아, 미쳤는데, 진심? 오늘 운빨? 날 잡아, 날 잡아, 날 잡았다. 오, 지렸다. 아, 야, 야, 이게, 이 판정이, 아, 나, 씨. 야, 잠깐만, 이거 자리 맞추는 게 조금 빡세다. 어쭈?
이거 끼워 맞추기 힘드네. 어? 끼워 맞추기 살짝 힘들구만. 영웅 지금 6마리지. 전에 내가 배틀 갔다가 뮤탈 가나한테 졌거든. 뮤탈 영웅 존나 많이 떠가지고. 현재 부담이 없어. 한 개짜리인데 쿠션 딜이기 때문에. 아, 지렸다. 여기서 업글 좀 찍어줄까? 그렇지. 돈은 그래. 돈은 아까 전에 5원짜리 5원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이게 조금 먹어도 상관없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슬슬 이제 또 돌기 시작하지 이제. 얘는 하이브리드 같네?
Not enough minerals.
영웅 6에다가 업그레이드 7업에다가 얘는 영웅 몇 마리야? 와, 와! 야, 이 새끼 존나 잘 떴는데 얘도? 가디언은 2마리짜리인데 영웅이 여기 5마리 떴어. 와, 이 친구도 운빨 장난 아닌데 얘가 운이 안 좋아. 얘가 뭐야? 이거 얘 섞어서 그래서 가서 그런가? 뭐가 문제지? 영웅 잘 떴는데? 영웅도 잘 떴고 업그레이드 잘 됐는데 얘는 왜 저렇게 남지? 하이브리드로 가서 그런가? 한 개를 몰빵했어야 되나? 일단 우리 지금 3명 남은 사람 중에서는 보라가 제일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주황 가고 내가 이기겠구만. 좋아, 좋아. 운빨 게임이죠? 랜덤 게임은 무조건 운빨이에요. 야, 뮤탈이 나는 배틀이 제일 좋은 줄 알았거든? 근데 뮤탈이 은근히 괜찮은 것 같아. 이게 존나 매력인데, 뮤탈이. 가격이 2배라서 2배 싸가지고 영웅이 엄청 많이 떠주면 이렇게 존나 무난하게 게임을 이기니까. 물론 뭐 운 없어서 영웅 안 뜨면 답도 없는데. 아씨, 뮤탈 괜찮은데 이거? 쿠션에다가 가격도 싸고 괜찮은데? 영웅 7마리, 영웅 7마리, 7마리. 와우. 오졌구요. 가디언이 이제 슬슬 힘들다. 아예. 은근히 이게 쿠션 들어가는 게 은근히 크다니까, 뮤탈 저게. 뮤탈이 은근히 이게 쿠션이 개꿀이야 진짜. 데미지는 약해도 전부 다 쿠션 때려버리니까. 그리고 또 영웅은 또 데미지 또 은근히 세거든. 이게 일반은 약한데 영웅은 세. 근데 얘도 전부 다 쿠션이니까 개이득이죠? 가디언 이제 슬슬 힘 빠지는데?
얘 뒤지고 얘 바로 따라가겠는데? 나는 개 여유롭죠? <laughs> 나는 개 여유롭죠? 8업 찍어줬고. 저 친구 갔다. 주황색도 가겠는데? 주황색도 가겠는데? 아. 야, 10분만 버텨, 10분만. 그러다, 야, 아깝다. 이런 판 존나 오래 해야 되는데, 아. 이렇게 존나 잘 뜨는 판이 좀 게임을 좀 한 15분, 20분 즐겨야 되는데, 아, 다른 친구들 운이 별로였구만. 내만 너무 운이 좋아도 이게 안 돼. 게임을 오래 못하니까. 골고루 운이 좀 좋아야 되는데. 아. 그냥 뮤탈 가지. 가디언 별로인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 그렇게 사거리가 이득을 볼 그게 없다, 이거는. 와, 이거 미쳤는데, 이거? 이거 막 퍼주는데? <laughs> 야, 씨, 꽉 채우겠다. 야, 자리 꽉 차겠다, 씨바. 자리 꽉 차겠는데, 이거? 와. 오늘 운 다 쓴 것 같다, 이거. 조져. 다른 거 할 때 지금 운 없겠다. 큰일 났다. 여기서 운 다 써버렸다. 첫 판부터 운 다 썼네. 와, 이거 봐. 이거 봐, 씨. 1+1을 몇 개 먹은 거야, 도대체? 영웅도 지금, 영웅도 8마리에다가. 아이고, 가디언 큰일 났다. 이제 못 잡는다. 야, 그래, 가디언 점사해라, 점사, 그래. 점사해, 점사해. 핫템 말고 저거 드라군 다카칸 위주로 점사해. 야, 킬 차이 봐, 와. 킬 차이 봐. 70kill 넘게 차이 나는데? 오메. 야, 시민스, 저글링. 야, 저글링 쓰고 이 새끼 지금 정신없다. 점사하느라고 지금 정신없다, 이 새끼, 이거. 이 새끼 지금 안 뒤질려고 점사하느라고. 정신없죠? 저글링 쓸 틈이 없죠? 야, 유닛 뽑지? 돈 바꿨냐? 유닛을 뽑지? 아칸 보자. 드라 먼저 점사해야겠다. 아, GG.